안녕하세요. 생기한의원 부산서면점 대표원장 한방피부과 전문의 김철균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조갑박리의 원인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첫째, 물리적인 자극, 둘째, 순환장애, 셋째, 면역불균형, 넷째, 백선균에 의한 감염, 이렇게 크게 네 가지 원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 중 한 가지 원인에 의해서 생기기도 하지만 여러 가지 원인이 함께 작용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물리적 자극에 의한 원인은 치료보다 생활관리를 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조갑박리를 가리기 위해 네일 스티커를 붙이는 분들이 많은데 오히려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증상이 있는 동안에는 네일 스티커를 절대 피해야 하고 손톱은 항상 길어지지 않게 자주 깎아주셔야 합니다. 또한 박리 부위 밑으로 물이 고이지 않도록 손을 너무 자주 씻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지금부터가 중요한데요. 조갑박리의 중요한 원인인 순환장애를 치료하기 위해서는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한약 복용이 필요합니다. 한의학에서는 손발이 찬 경우나 손발에 생기는 염증성 질환인 한포진의 치료를 위해서도 몸의 순환을 개선하여 손발톱 재생을 위한 영양분을 공급하고 노폐물을 제거할 수 있는 치료를 하는데, 조갑박리에서도 몸의 순환을 개선하는 것 또한 건강한 손발톱을 재생시키는데 매우 중요합니다. 면역 기능의 불균형 상태를 개선하기 위해서도 한약 복용이 필요한데요. 우리 몸이 건강한 상태가 되면 염증 물질을 외부로 배출하고 외부의 세균 바이러스로부터 방어 기능이 활성화됩니다. 조갑 박리가 있는 경우에 백선균에 의한 감염으로 박리가 생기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면역 기능을 강화하기 위한 한약을 복용하여야 합니다. 이런 한약 복용과 같이 국소 치료를 병행하는 것이 치료기간을 단축시키고 치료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손발톱 부위의 순환을 개선하고 면역 기능을 올려주는 국소 치료로는 뜸 치료가 있습니다. 박리된 조갑 부위 주변에 뜸을 이용하여 온열 자극을 하게 되면 영양분과 면역세포가 풍부한 혈액이 공급되어 감염은 방지하고 박리된 손발톱을 재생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아까 얘기했듯이 박리된 손발톱으로 백선균의 감염이 동반되거나 백선균 감염으로 인해서도 조갑 박리가 발생하기 때문에 진균을 없애고 감염을 예방할 수 있는 국소치료가 병행되는 것이 치료에 도움이 됩니다. 항진균, 항바이러스 작용이 있는 약침을 조갑박리 부위 혹은 주변부에 주입하여 감염을 예방하고 면역 및 순환 기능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적외선을 이용한 광선치료, 복부뜸을 이용한 온열치료, 혈액순환을 위한 침치료 등 다양한 치료 방법을 복합적으로 사용하여 치료한다면 자신있게 손을 내밀고 네일아트도 하는 소망을 이루실 수 있을 겁니다.